자, 아침을 다 먹었고요. 이제 애기들이 아이스크림 타임이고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물 속에 있는 애기가 하나 있는데요. 좀 등치가 크네요. <laughs> 등치가 좀 큰 애기가 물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아은아, 물속에 안 들어가? 물속에 들어가야지.
오빠 저쪽으로 나오리 앉았어.
자, 라온이 도망가지 말고요.
아, 그리로 나갔어?
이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I'm sorry.
자, 우리 펜션에는 속초 울산바위 펜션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라온이 여기가 어디라고요?
빨리 얘기해야지.
여기가 어디예요? 어디야?
해야지. 카메라 보고 해야지. 똑바로 얘기해봐. 똑 부러지게. 할아버지 보고 있잖아.
여기가 어디예요?
강릉인가? 속초인가?
울산바위 펜션이요.
아, 예. 정답! <laughs> 100점!
속초말 안 했다 해가지고 하준이 뭐야? 속초 울산바위 펜션이요. <laughs> 펜션이에요. 너무 좋아요.
자, 예, 날씨가 아직 많이 덥네요. 자, 애기들 오면 이렇게 또
이게 뭐야? 분수지.
물놀이도 할 수 있는, 예, 여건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거 봐봐. 하늘 봐봐, 하늘 봐봐, 하늘.
자, 방금 애기들 데리고 오토바이 태우고, 저기 영랑호 쪽으로 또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만져봐.
자, 아침을 먹었고요. 오토바이를 타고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자, 출발!
잠깐.
출발! 아, 보자. 라온이가 물을 무서워하나 안 무서워하나?
다이빙할 것 같아. 어떡해. 하준아, 우리 조심하자. 누나 온대. 다이빙한대.
자, 자, 아, 물에 퐁당 들어갔어요.
야, 누나 잘한다.
깜짝 놀랐지?
일단 얼굴 좀 축여. 얼굴 시원하게. 아, 아니 물을 촉촉촉 이렇게 촉촉촉촉촉. 못해 너 그렇게? 촉촉촉촉촉촉촉. 자, 할아버지 봐. 너 이거 아이스크림 담가 맞아.
자, 손 흔들어 주세요.
빠이빠이. 할아버지 봐봐.
속초 울산 바위 펜션입니다.
속초 울산바위 펜션입니다.
와, 잘한다.
아, 정답. <laughs>
잘한다. 하준이도 뭐라 그래. 하준이 세수했어요?
아, 맞다. 나 바지 벗어야 할 거야.
바지 벗을 거야? 팬티만 입고 있어.
아, 창피해, 아, 창피해.
아니에요.
<laughs> 빨리 내려.
괜찮아요. 이거 내려. 맞아. 바지만 벗으면 돼요.
바지만 벗으면 돼요.
그래요.
왜 무서워? 나 다시 나갈까?
그래, 저 따뜻한 물로 한번 해봐봐.
나갈까?
물 뜨거워, 여기는.
물 아니야. 찬물 타놨어, 거기.
나 너무 무서워?
가봐봐. 라온이 거기 들어가봐. 아니, 여기 작은 라온이 뭐 라온아.
자, 여기 들어가 보세요, 라온이. 퐁당, 퐁당 들어가 보세요.
거야.
라온아 거기 들어가 너는. 거기 들어가 보라고 따뜻하니까.
싫어.
거기는 거 갔다 와봐. 물을 한번 테스트하고 와봐. 야, 이거 봐. 이게 녹잖아. 녹잖아. 이거 봐. 아유.
자, 애기들이 물놀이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스크림 여기서 먹어야지. 일어서. 여기 바깥에 흘리게 먹어. 자, 깨물어. 그렇지. 아, 맛있어요.
저녁에는 바베큐 구이도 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들어와. 야, 그게 앞이 맞아?
<laughs>
들어와.
자, 우리 집 연락처입니다. 우리 전화 주셔갖고요. 연락하셔도 됩니다. 예약하셔도 됩니다. 아직 날씨가 많이 더워갖고요. 아직까지 뭐 물놀이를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뜨겁습니다.
할아버지 보고. 여기서 먹어. 할아버지한테 얘기해야지. 할아버지, 라온아, 할아버지한테 얘기해. 여기 물 좀 더 채워달라고.
아버지 물 좀 더 주세요.
물 더 줘요?
아버지 물 좀 더 주세요.
알았습니다. 자, 수도가가 여기 있어갖고요.
물 좀 채워주세요.
호수에다가 물을 받으면 됩니다. 아, 호수 수도꼭지는 여기 있습니다.
주세요. 빨리 가자.
여기서 물을 더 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서 우리 타짜가 더워가지고 이 안쪽에 밑에 들어가 있다가 쏙 나왔습니다. 자, 물 틀었습니다. 아, 안에다 담아야지. 물 버리면 안 되지. 물 버리지 말고요.
할아버지 해줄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할아버지 약속했잖아.
내가 할게, 내가.
자, 물 버리지 마세요.
자, 아이스크림 먹어, 하준이는. 여기서 먹어야지, 여기서.
아이스크림을 씻어 먹습니다. <laughs>
아니야, 여기 물. 그래, 여기 녹음이 하준이야. 여기 물 들어오잖아. 여기서 물 떨어뜨려야지, 이렇게.
시원합니까?
시원하냐 물어보잖아, 할아버지가.
시원해요? 안 시원해요?
시원해요.
여기서 먹어, 여기서.
자, 이렇게 천막을 이마트에서 요거 79,000원 주고 샀는데요.
그렇지.
파이프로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안 날아가게 이렇게 파이프로 말뚝을 박아서 묶어 놓았습니다.
자, 봐봐. 자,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은 빨리 여기서 먹고 일어나서. 여기 와서 먹어. 일어서.
너무 작어.
일어서.
할머니가 내려오니까 너무 좁은.
<laughs> 자, 엄마한테.
자, 대추나무에 대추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추석이 지나면 익을 것 같고요. 아직 8월, 오늘 15일입니다. 8월 15일인데 대추나무가 아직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대추나무가 제일 늦게 꽃이 피고, 제일 늦게 잎이 나오고 그럽니다. 7월, 8월 돼야 이제 꽃이 피고 그럽니다.
아이 진짜! 나한테 진짜 왜 자꾸 선물해줘 둘 다.
선물을?
자, 오늘은
선물해줘.
어떤 선물?
속초 울산바위 펜션에 오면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아이스크림이 식었네.
자, 이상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스크림은 여기서 살 수는 없고요. 사갖고 오셔야 됩니다. 고기도 숯불구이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고기는 팔지 않으니까 고기를 준비해 갖고 오셔야 됩니다.
어디 갔습니까? 방에 숨어 있습니까?
자, 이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구독을 어떻게 해야 되죠?
예?
구독을 어떻게 해야 되죠?
구독, 좋아요, 빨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애교 해야지, 예쁘게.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잘했어.